야, 시세 미쳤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지금 어, 토티 가격이 진짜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. 손흥민 일카 가격 거의 천억입니다. 예, 지금 공급 제한 걸리고 나서 원래 팔백억이었던 가격이 지금 거진 한 천억 정도를 찍어내면서 시세가 어, 엄청난 것으로 보입니다. 이거 말고도 어, 지금 뭐 레반은 얼마죠? 레반도 이제 오백억대에서 확실히 공급 제한 걸리고 나서 확 오른 게 보이죠? 그러니까 완전 또띠가 일 대장이긴 한데 이게 무서운 게 한 번 올라가면 가격 내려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예를 들면은 뭐 이십일 또띠 손흥민도 지금 가격대가 일카 가격이 오백억을 찍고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손흥민이 이십이 또띠는 자연스럽게 거의 두 배 가격이 형성되지 않을까. 그러면서 이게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하시는 분들이 보통 요거를 가기 때문에 이것도 자연적으로 지금 오르고 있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. 어, 메시 같은 경우에 구십억 찍고 있고요. 그리고 음바페 요 선수도 지금 삼백억 찍어내면서 전체적인 또띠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마 밑에 그 토티 중에서도 가격이 조금 저렴했던 선수들이 뭐 하킴이나 캉테 뭐 이런 선수들 자체는 어 전체적으로 아마 원래 재료값을 찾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요것도 보시면 지금 강화데이, 예, 조금 있으면 또 강화데이예요. 그래서 강화데이를 앞두고도 지금 가격이 전체적으로 좀 오르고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아마 한번 오른 가격이 어 다시 내려가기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이제 진짜 공급 제한이라서 이것도 옛날에 사람들이 현질에서 또띠 풀고 했을 때 재료값이었지 지금 이제는 어 재료값이라고 하기에는 나중에 애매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와, 손흥민 천억은 진짜 미쳤네요. 미쳤어.